파란리본TV입니다. 남편 아내 사용 설명서 코너이고요. 오늘은 64번째 결혼식 전날 읽는 결혼 이야기 10번째가 되겠네요. 결혼식 전날에 무슨 이야기를 들려줄까? 신혼여행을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읽을 만한 책은 없을까? 비록 짧지만 결혼의 지혜를 닮은 그런 내용을 전달해주고 싶어서 카레이스 여자와 포토그래퍼 남자의 결혼 이야기, 이걸 상상으로 해서 결혼 이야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결혼 예비학교 버전이 되겠네요. 오늘은 역광을 역이용하자, 역광을 역이용하자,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역광 이용하기를 참 좋아합니다. 접사를 찍을 때 꽃 사진이나 혹은 곤충 사진을 찍을 때 역광을 이용을 하면 아주 특유의 느낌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솜털이 나 있는 그런 부분도 살릴 수 있는 아주 장점이 있죠. 인물 사진을 찍을 때도 역광을 이용을 합니다. 또 지인들의 어떤 그 프로필 사진을 찍어줄 때 역광으로 보통 많이 찍어주는데요. 어떤 분들은 그 상황을 보고 깜짝 놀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니, 이거 역광 아닌가요? 역광인데 어떻게 사진을 찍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은 아마 역광 상황일 때 사진을 찍어 본 결과 얼굴이 새카맣게 나왔던 경험, 그것 때문에 속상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맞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역광을 찍으면 사람 얼굴이 새카맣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일부러 역광 사진을 찍습니다. 몇 가지 기술이 필요한데 그 기술 몇 가지를 사용하면 정말 환상적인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몇 컷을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면 그제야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이제 의도를 알겠다고 마음 놓고 찍으시라고 그렇게 말하는 일들이 들어 있었죠. 실제로요, 역광을 잘 이용하면 진짜 환상적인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진달래 사진과 민들레 사진인데요. 먼저 진달래 사진을 한번 보시죠. 순광으로 찍은 사진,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일반적인 장면, 휴대폰 갖다 대놓고 찍는 일반적으로 방향이 똑같은, 카메라와 우리 시선이 똑같이 가는 그런 상황일 때 말 그대로 순광이죠. 이렇게 찍은 사진이 있고, 이제 역광 사진을 볼 겁니다. 역광은 카메라 방향은 이렇게 가는데 빛은 이렇게 오는 경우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꽃잎에 빛이 뒤에서 투과가 되기 때문에 일부러 조명을 한 것처럼 전혀 다른 분위기에, 같은 꽃인데 전혀 다른 분위기의 모습을 만들 수 있죠.
민들레 사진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순광으로 찍는 사진들, 일반적으로 보이는, 눈에 보이는 그대로 찍는 사진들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역광을 이용을 한 건데, 디테일을 찍으려고 제가 일부러 낮추어서 찍었습니다. 민들레는 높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단 그 뒷면을 찍으려면 완전히 포복 자세로 이렇게 <laughs> 납작 엎드려야 되는데요. 그 상태에서 역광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었으니까 그러면 꽃잎을 통한 거하고 이렇게 솜털까지 송송 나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죠. 흔히 역광 상황일 때 손사래를 치면서 이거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이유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보통 이 카메라는 멀티 패턴 측광을 사용을 합니다. 멀티 패턴 측광이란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것을 각자별로 나누어서 각 영역별로 밝은 부분도 있고 어두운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 전체를 이렇게 통계를 내서 그 중에 가장 평균치를 노출 범위로 맞춰주는 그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거나 순광 상황일 때 풍경 사진을 찍을 때는 멀티 측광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런 상황일 때 역광은 뒤에가 밝기 때문에 사람 얼굴을 보고 찍다 할지라도 사람 얼굴은 새카맣게 나오고 뒤에는 밝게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자, 그러면 인물 사진을 역광으로 찍으려면 방법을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 멀티 패턴 측광이 아니라 중앙부 측광으로 하든지 아니면 스팟 측광으로 해서 사람 얼굴에다가 노출과 초점을 맞추고 나머지가 이렇게 따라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죠. 얼굴이 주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부가 되는 그런 형태로 찍어 주어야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또 역광이기 때문에 노출을 약간 오버스텝으로 약간 더 과잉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찍어 주어야 얼굴 사진을 맞출 수가 있다는 뜻이 되죠. 역광을 찍으면요, 얼굴은 얼굴대로 느낌이 아주 좋고 또 배경은 배경대로 느낌이 아주 환하고 좋습니다. 흔히 폰 카메라로도 역광이 가능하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는데요. 폰 카메라로도 역광 가능합니다. 다만 그냥 찍으면 빛이 이렇게 바로 렌즈로 들어오기 때문에 플레어 현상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 때문에 사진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즘에 이렇게 폴드로 접는 뚜껑을 케이스 뚜껑 접는 거 이거를 덮어주든지 아니면 저는 보통 명함을 이용을 하는데요. 명함을 덮어서 빛을 가려주는 DSLR 렌즈에는 후드가 이 기능을 담당을 하죠. 그래서 빛이 렌즈로 투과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아준 상태에서, 자, 사람 얼굴을 좀 크게 찍어야 되니까 먼저 줌으로 좀 당겨서 사람 얼굴에 노출과 초점을 맞춘 후에 사진을 찍어 주어야 휴대폰 카메라로도 역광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역광 사진을 찍기 좋은 시간대는요, 정오가 아니라 오후 중반쯤 넘어섰을 때 최소한 한 서너 시 정도 시간이 되었을 때가 가장 좋은데요. 일단 각도가 머리 위에서 쏘면 톱광이 되어서 얼굴 이렇게 쏘아지면 그림자가 밑으로 져서 사진이 별로고요. 또 순광으로 이렇게 오면 또 눈이 부시기 때문에 사진 찍히는 사람이 좀 힘든 경우가 있죠. 역광이 좋은 것은 햇볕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찍히는 사람의 시선이 눈부시지 않기 때문에 표정이 편안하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눈부심에 신경 쓰지 않고 반사적으로 눈을 찡그리지 않고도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또 얼굴 전체에 뒤에서 이렇게 햇빛을 쏘아주는, 마치 조명을 인위적으로 쏘아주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럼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이 머릿결에 따라서, 머릿결 모양에 따라서 뒤에서 빛을 비춰주는, 마치 사진관에서 일부러 조명을 쏘아주는 것 같은 그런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흔히 그래서 역광 사진을 찍을 때 반사판을 이용하는 분들이 들어있죠. 역광 상황인데 그 밑에 한 사람이 밑에서 반사판을 대어주어서 빛을 얼굴에다 이렇게 비춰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광을 잘 찍으면, 역광을 잘 이용하면 몇 가지 방법만 알면 진짜 환상적인 작품을 만들 수 있죠. 카메라가 일반적이고 요즘은 휴대폰에 장착되어 있으니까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정말 보편적인 그런 도구이지만 사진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죠. 특히 역광 사진을 찍는 사람은 생각보다 흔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기술만 더하면 되는데 활용하는 법만 알면 환상적인 사진을 만들 수 있는데 모르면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역광이라는 말과 역경이라는 말, 역광과 역경, 역경과 역광, 역자가 똑같이 들어갔잖아요. 역광, 역경, 역경, 역광 이런 건데 이 역광이란 말과 역경이란 말이 조금 비슷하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순탄한 걸 원하죠. 역경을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원하지 않더라도, 역경이 오지를 원치 않더라도 역경이 오지 않는다, 이걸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계절이 알아서 바뀌는 것처럼 또 날씨가 자연이 알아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거기에 맞춰가는 거지 날씨가 우리를 맞춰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역경도 역이용하면, 역경을 제대로 활용하면 역경을 통해서 훨씬 더 성장하고 역경을 통해서 훨씬 더 지혜가 발휘가 되고 역경을 통해서 부부관계가 훨씬 더 단단하게 결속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그 속담 중에 폭풍이 유능한 선장을 만든다. 폭풍이, 태풍이 유능한 선장을 만든다. 거친 풍랑이 유능한 선장을 만든다. 그러니까 역경을 많이 헤쳐본 사람이 어떤 위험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떤 임기응변을 빨리 발휘할 수가 있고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다는 점이 되죠. 사진은 빛의 예술입니다. 그래서 순광이 있고 톱광이 있고 역광이 있는데 순광만 쓰는 상황들 그것만 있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역광도 적절하게 잘 활용할 수가 있는데 도리어 역광을 잘 이용하면 아주 전문성을 드러내고 실력을 뽐낼 수 있고 역광을 이용해서 특별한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결혼 생활도 우리의 인생도 때로 찾아오는 역경, 그 역경을 역이용하면, 역광을 역이용하면, 그런 것처럼 역경을 역이용하면 훨씬 더 행복하고 훨씬 더 강하게 결속되고 훨씬 더 의미 있는 그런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역광을 역이용하자 이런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